어, 네, 반갑습니다. 어, 일단 차트를 보게 되면 어, 여기 만들어진 차트, 여기 구간들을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어, 엘비씨 파동 이후에 한번 저점을 깨면서 어, 에이비씨 파동이 만들어졌죠. 전체적인 파동으로 봤었을 때 전체가 다 조정으로 보입니다. 조정 형태인 것 같고, 여기서 A 파동이 만들어지고 B가 만들어졌었을 때 C가 나와야 되는데 C가 만들지 못하고 옆으로 기는 형태, 어, 이런 형태 조정 많거든요. 어, 이런 형태가 되면 보통 이렇게 divergence가 거래량이 빠지면서 생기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, 이런 형태가 됐었을 때 어, 지금 볼 수 있는 거 이 올라가는 추세에 대한 네 시간상 기준으로 봤었을 때 네 시간 봉상 추세를 견인한 캔들에 대해서 지지가 계속 발생한다. 그래서 이 캔들 이렇게 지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여기 구간, 이 구간을 지금 현재 장악을 하고 마감을 하게 된다면 이제 이 위쪽 넥라인 구간, 이런 구간들이 다 이제 지지 라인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구간들을 지지를 어떻게 하는지 잘 봐야 되고, 현재로서 여기 구간을 지지를 하는 패턴이니까 long try가 가능한 자리죠. 그런 형태로 좀 보고 있고, 어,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전체적인 이 한 파동에 대해서 이 구간이 A 저점이구나. L 저점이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, 어, 이 A 저점에 대해서 올라가는 파동에 대한 또 A 고점도 있습니다. 이런 공통된 자리들이니까 차트가 올라간다면 전체적인 이 파동에 대한 칠팔육 구간, 칠팔육 구간 오게 되면 여기가 어떤 자리일까? 보게 되면 여기 쌍봉대가리가 있으니까 한번 멈출만 하겠다. 그럼 이런 구간들에 대한 저항이 발생했었을 때 어, 칠팔육, 삼팔이도 기대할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. 그 과정에서 한 시간 봉, 한 시간 봉에서 육십일 선이 좀 돌고 있는 이런 형태로 돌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십오 분봉 이백사 일선도 비슷하게 돌겠죠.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생명선은 이제 명확하게 정해졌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, 이런 구간들을 좀 지켜주는 선에서 상승을 좀 봐야 될 것 같고, 만약 그런 형태가 아니고 좀 되돌림 크게 크게 온다면 어, 전체적인 방향이 뭐 이런 형태로 어쨌든 여기가 전체적인 불규칙 플랫 형태가 되면서 한 번 더 저점을 깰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구간인 것 같고, 현재로서는 상당히 유리한 구간이다 생각이 들고, 숏 같은 경우는 이런 생명선 구간들이 깨지고 저항이 나올 때부터 어, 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오늘 관점 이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뭐 이게 올라간다 했었을 때 단순하게 이런 에이비씨 파동 올라가게 되면 일단은 이전 어, A파 고점에서 이전 A 저점 이런 구간들에 대한 물량들을 좀 덜어줬기 때문에 그 다음 파동은 B 고점까지 try를 해주겠죠. 그 관점에서 보게 되면 여기 구간까지 오게 됐었을 때 전체적인 파동이 칠팔육만큼 오게 된다. 그러면 생각할 수 있는 게 내려온 게 세 개 파동이었으니까 세 개로 올라갔으니 뭐 이런 형태의 에이비씨 파동도 볼 수 있을 것이고, 아니면 칠팔육, 삼팔이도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동시에 볼 수 있는 구간이 된다, 여기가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, 숏자리가 있었을 때는 좀 리스크가 큽니다. 어, 카운팅이 좀 명확하게 될 때 어, 가능한 것 같고, 그런 형태가 아니라면 확인매, 확인매라는 게 좋은 구간이다. 왜냐하면 이제 여기서 기간을 가진다 했었을 때 더 크게 크게 보면 이런 구간들에 대한 조정, 조정 기간이 있고 이전 추세가 있기 때문에 이런 추세에 대한 발산이 충분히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이 좀 들고, 어, 만약에 이런 형태로 한 번 더 내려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생각해야 되는 게 어, 전체 이 큰 되돌림의, 큰 파동에 대한 되돌림 조정이 만들어지는 거겠죠. 그래서 이런 형태로 생각할 수 있을 것이고, 또 어, 추가적으로 보게 되면 사실 여기 올라가는 형태가 추세, 어, 거래량도 두껍다, 두껍다라고 할 수 있지만 어쨌든 큰 파동상 여기 기간이 좀 깁니다. 길다고 좀 생각을 좀 단순히 여기 이렇게 보게 되면 길기 때문에 어, 좀 더 크게 봐야 되긴 하는데 어, 어쩌면 올라가는 게 조정의 가능성, 그럼 여기서 매수를 할 때도 무조건적인 확인매가 필요한 자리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정도 어, 차트를 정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